자, 이제 또 시작을 할게요. 어? 누가 풀어놨네? 누구야? 여튼 누가 풀어놨으니까 이어서 갑시다. 오케이. 이거 적분하면 얼마예요, 그러면? 이거 2 곱하기 3이고 3이 올라가니까 2x의 몇 제곱? 세제곱. 이해되니? X를 적분하면 2분의 1 x의 제곱, 2를 적분하면 x, 적분상수 c를 쓰는데 여기 이미 나왔다. F0이 얼마? 0. F0 값은 항상 나타내는 것이 상수항이야. F0 값 의미는 상수항, 0 대입하면 항상 상수항 나오니까 C가 빵입니다 라고 알려줬습니다. 됐나요? 근데 fx가 구해졌고 이걸로 f-1을 구하십시오 라는 겁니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7입니다 라고 해결할 수 있겠고요. 2번도 뭐 다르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2번 친구 fx가 복잡하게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여러분. 요거는 인수분해하면은 x-1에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되니까 이거 다 사라져서 integral x-1만 남아있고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죠? X 플러스 1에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니까 날라가거나 하면 얘도 integral x 플러스 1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둘을 또 합치면 마이너스 1과 1까지 사라지니까 2x dx가 될 거고, 2x를 적분하면 x의 제곱, 잊지 말자, 적분상수. 오케이. 여기에서 또 알려줬죠? f-1이 3이다는 나한테 뭘 알려주는 거예요? 적분상수야. 그래서 오케이, 마이너스 1을 대입했더니 3이 나온다 라는 겁니다. C는 얼마? 2가 되겠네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f2 값, fx 값 구할 수 있고 f2 값은 6이다 라고 해결할 수가 있겠네요. 어렵지 않죠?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에도 끝, 뭐 별게 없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서 가볼게요. 이번엔 도함수를 알려줬습니다. 도함수를 알려주고 이걸로 함수값을 하나를 알려주고, 이 함수값은 역시 다시 말하지만 적분상수를 구하기 위해서 주는 거야.
Fx 구해버려요. 얘를 뭐 해봐야 돼? 도함수니까 적분해야 되지. 그래, 3x의 제곱을 적분하면 뭐지? X의 세제곱이야. 마이너스 4x를 적분하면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c야. 그렇지? 여기에다 뭘 대입했을 때? 2를 대입했을 때 얼마가 돼야 돼? 2가 돼야 돼. 됐어요? 그럼 c가 얼마가 돼야 되니? 3? C가 3이면 되니? 네. 그래서 적분상수까지 우리는 구해내고 끝났습니다. Fx가. 아래. 호호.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매우 자주 나옵니다. Fx의 부정적분을 large fx를 하면 이런 식으로 large fx하고 small fx의 관계식이 한 번에 나올 때가 있거든요. 이때는 고민하지 마시고 미분해 보세요. 이 식을 미분해 보세요. 그렇다면 fx, large fx를 미분하면 small fx, 이걸 미분하면 곱미분으로 처리해야 되니까 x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x 그대로 놓고 뒤에 거 미분. 얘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얼마? 6x의 제곱. 얘 미분하면 얼마? 2x. 되니? 이렇게 쓰고 나서 보면은요, 여러분, 이런 일이 벌어져요. 사라집니다. 사라져요. 사라져. 결국에 남아있는 것은 얘만 남아. 그래서 x f prime x만 남기고 나머지 항들을 넘기면, 그래서 양변에 x를 나누면 f prime x가 구해집니다. F prime x가 구해졌지 fx가 구해진 게 아니니까 이걸 다시 적분해야 돼요. 다시 뭐하면 적분해야 돼. 적분. 6x는 뭐가 되고? 잠시만. 플러스 c. 적분 상수는 여기 있습니다. F0은 11이래요. 1이다. 이렇게. 그럼 여기에다가 네, 함수 fx를 구하 쓰시면 되겠습니다. 알겠니? 네, 이거는 되게 꽤나 중요하니까 연습을 조금만 더 할까요? 오케이. 이렇게 부정적분하고 3차 함수라네요. 부정적분하고 도함 그냥 그 fx하고 같이 나왔을 때에는 양변을 뭐 해봐? 미분해서 식을 정리해봐야 돼. 자, large fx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요?
Fx. Fx를 미분하면 f'x. 앞에 거 미분하니까 fx. 뒤에 걸 미분하면 f'x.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8x 세제곱. 너 미분하면 8x. 이제 식을 정리. 사라져. 와우. 얘만 따로 정리. 그러니까 쟤를 f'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플러스 1이 남나요? 이 아이를 f'x로 묶으면 1 플러스 x가 나오고 이것들을 이항시켜야겠죠? 이항시키면 8x 세제곱이 마이너스 8x가 되고 이해되니? 얘를 뭘로 묶어요? 8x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어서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x 플러스 1을 삭제시키고 보면 오케이, f'x는 8x x 빼기 1이다. 되니? 이걸 다시 뭐 해줘? 우리는 적분해가지고 large small fx 구해야 돼. 됐나요? 계속 나옵니다. 네. 다 같은 문제들이야. 근데 문제값이 그렇게 해보시죠. 기말고사 일정이 언제쯤이니? 11월 초,
11월 28, 29, 30.
11월 말.
11월 말.
이제 한 달 남았네요. <laughs> 의미가 없지. 가볼게요. 모든 실수 x의 연속인 fx의 도함수가 f'x가 있다. 도함수를 이렇게 봤을 때 f2의 값을 구하시오. 이걸로 fx를 구해야 돼.
자, fx를 구하려면은 적분을 해야 되는데 봐볼래요? 4x를 적분하면 뭐가 되죠? 2x의 제곱. 맞아요? x가 1보다 뭐 할 때? 클 때. 이해됩니까 이거? 근데 뭐가 있어요 사실은? C. 3x의 제곱 적분하면 뭐가 돼? x세제곱. C. 이렇게 나오는데 뭐라고 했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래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면 이 그래프가 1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과 오른쪽이 지금 나눠져 있단 말입니다. 이쪽과 이쪽 나눠져 있어. 항상 연속이 되려면 얘가 끝나는 지점에서 다시 시작을 해야 되겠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1에서의 함수값이 같고 여기다 1 대입한 값이랑 여기다 1 대입한 값이 같다라는 결론을 낼 수가 있겠네요. 위에다가 1 대입하면 얼마가 되냐면 2 플러스 c1, 아래에다 1을 대입하면 1 플러스 c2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또 다른 힌트, f2가 5이다. f2는 1보다 더 커야 되니까 여기다 2를 대입하면 5가 됩니다. 이걸 c를 구하면 돼요. 2를 대입하면은 8 더하기 c1이 되고 얘 5가 되니까 c1은 마이너스 3. 오케이. c1이 마이너스 3이니까 c2는 마이너스 2. 이해되었니? C1은 마이너스 3, C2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게 돼요. 이걸로 F2 값 구하시면 되겠죠. F2는 큰 수니까 여기다 대입해야 되니까 2를 대입해주면 8 마이너스 3이니까 5입니다. 라고 푸실 수가 있겠네요. 됐나요? 하나 더 할까요? 이거 먼저 풀고 갑시다. 0,2를 지나는 곡선이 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y는 fx가 f0 값이 얼마이다? 1이다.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x, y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우리 뭐라고 쓰냐면 f'x라 써. F'x가 6x의 제곱에 마이너스 10x래. 그러면 이 값은 여기까지 오케이? 내가 지금 뭐 했지? 이걸 왜 또 미분한 거야? 어쨌든 도함수가 이렇게 나왔어. 이걸로 누굴 찾아야 돼? 원함수를 찾아야 돼. 적분해야 되겠지? Integral f prime x. 네, 이거는 이 친구 적분하니까 얼마?
2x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네. 됐나요 이거? 그럼 뭐가 나옵니까? Fx가 나오겠죠. 뭐였지? 내가 방금? 어우, 그 피곤 피곤. 자, 이게 이거고, 그래서 적분하면 fx는 적분을 하면 4가 앞으로 올라가니까 분자로 2분의 1의 x의 4제곱, 여기는 3이 올라가니까 3분의 5x의 몇 제곱? 세제곱 플러스 c라고 쓸 수 있고, 얘는 어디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0,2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0 대입하면 2가 돼야 되고 그게 c가 2다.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적분 또 해요.
응?
적분 또 해요.
다시 한번요.
적분을 두 번 하셨어.
내가 두 번 했어?
이게 2x 제곱.
<laughs> 피곤해서 그런가 봐. 잠깐만요. 접선의 기울기가 저거야. 아, 오케이. 그러니까 얘를 적분하면은 fx를 구할 수 있어. 이 fx는 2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5x의 제곱에 플러스 c야. 0,1을 지나니까 c가 2야. 네. 됐나요? 네, 한 번만 해보고 잠시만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잠깐만 꺼주실래요? 네, 조금만 쉬었다가 가야겠다.